일본의 바람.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정부가 전해드리고 있는 방송 일본의 바람입니다. 저희 방송은 납치 문제를 중심으로 일본과 북조선 관련 뉴스, 그리고 일본의 현재 모습과 일본 음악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는 일본인 납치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현안으로 남아 있습니다. 북조선에 의해 납치된 일본인 가운데 5명은 돌아왔지만 그 밖에 많은 피해자들은 생사 여부조차 모르는 채 아직까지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 측에 모든 피해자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그들을 즉각 귀국시킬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북조선은 이웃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외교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불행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납치 문제를 비롯한 여러 현안들을 해결해 국교 정상화를 실현시킬 방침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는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 가로놓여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제인 일본인 납치 문제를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본의 바람 뉴스입니다. 10월 1일 중의원, 참의원 양원에서 일본 총리 지명투표가 실시되어 자유민주당 소속의 이시바 시게루 중의원 의원이 제102대 일본 총리로 지명되어 취임했습니다. 이시바 총리는 총리 취임 후 기자회견에서 납치 문제에 대해 납치 문제는 내각의 가장 중요한 과제이며 모든 납치 피해자분들의 하루라도 빠른 귀국을 실현하기 위해 강한 결의를 가지고 임하겠다고 발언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10월 2일 이시바 총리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전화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회담에서 두 나라 지도자는 납치 문제에 대해 앞으로도 단단하게 연계해 대응할 것을 확인하고 핵미사일 문제를 포함한 대북조선 대응과 중국을 둘러싼 여러 과제와 우크라이나 정세에 대해 계속해서 일미 두 나라가 긴밀히 공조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또한 두 나라 지도자는 일미한 등 동지국의 연결을 더욱 발전시켜 나아가기로 일치하였습니다. 같은 10월 2일 이시바 총리는 윤석열 한국 대통령과도 전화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회담에서 두 나라 지도자는 북조선의 인권 문제를 논의하고 납치 문제에 대해 윤 대통령의 지지도 받았습니다. 또 핵과 미사일 문제를 포함한 대북조선 대응을 비롯해 심각하게 우려해야 할 현 상황에 대해 계속해서 일본과 한국 그리고 일미한 세 나라가 더욱 긴밀히 공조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두 나라 지도자는 현재의 양호한 이란 관계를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 함께 노력해 갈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서두에 소개해드린 이시바 일본 총리의 총리 취임 후 가졌던 기자회견에서의 발언 중에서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102대 내각 총리 대신으로 취임한 이시바 시게루입니다. 오늘 자유민주당과 공명당에 의한 연립내각을 발족시켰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정치인으로서 소중히 여겨온 것은 국민 여러분의 납득과 공감입니다. 이것도 항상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국민 여러분께 용기와 진심을 담아서 진실을 말씀드리고 있으며 그것이 정치의 역할이라고 저는 40년 가까이 믿어왔습니다. 겸허하고 성실하고 따뜻한 정치를 해 나가겠습니다. 일본을 둘러싼 안전보장 환경은 전후 가장 어렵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국가 안전보장 전략을 바탕으로 평화를 지키기 위한 억제력 강화, 방위력의 근본 강화에 힘쓰겠습니다. 현실적인 국가의 이익을 바탕으로 한 외교에 의해 일미 동맹을 기축으로 우방국과 동지국의 고리를 넓혀 외교력과 방위력을 양쪽 기반으로 일본의 평화와 지역의 안정을 실현하겠습니다. 그때 자유롭고 열린 인도태평양이라고 하는 미래의 전망 아래 법의 지배를 중시해 지역의 안전과 안정을 한층 확보하기 위한 대처를 주도해 가겠습니다.
납치 문제는 우리 내각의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모든 납치 피해자분들의 하루라도 빠른 귀국을 실현하기 위해 강한 결의를 가지고 임해가겠습니다. 이상 일본의 바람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일본에 살고 있는 북조선 출신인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를 보내드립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에서는 글로벌 축제 재판 2024에 대하여 저희 체험을 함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일본에서는 10월 6일에 국제협력의 날에 앞서 9월의 마지막 주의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간 국제협력 활동, 사회공헌 활동 등에 종사하는 다양한 단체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일본 최대급의 국제협력 행사인 글로벌 축제가 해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국제협력의 날의 제정 경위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1954년 10월 6일 일본이 처음으로 개발도상국에 대한 기술협력을 위한 국제조직 콜롬보 플랜의 원조국으로서 가맹한 것을 이유로 1987년에 이날을 국제협력의 날로 제정하였다고 합니다. 올해 제33차로 개최된 글로벌 축제 재판 2024는 국제협력 활동을 추진하고 있는 정부기관과 관계단체, 특정 비영리 활동 법인인 NPO와 비정부 조직인 NGO, 기업, 그리고 일본 주재 외국 대사관, 국제기관 등 약 190 이상의 단체가 참가한 대규모 행사였습니다. 올해는 일본이 국제협력을 목적으로 개발도상 나라에 대한 기술협력을 시작한 지 70년이 되는 해로 올해 글로벌 축제의 주제는 국제협력 70년 함께 미래로였습니다. 국제협력의 기본은 세계의 사회과제를 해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세계의 사회과제는 전쟁과 분쟁, 그리고 기아와 교육, 빈곤과 의료 등의 다양한 분야가 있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본은 오랫동안 활동해 왔다고 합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저는 일본의 정부 개발 원조 활동을 소개하는 코너에서는 개발도상 나라들의 기술과 자금 지원을 시작한 지 오랜 세월이 지났다는 것에 대해, 그리고 지금까지 세계 여러 나라에서 진행되어 왔고 향후 진행될 예정인 일본의 개발 원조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을 들었습니다. 글로벌 축제에 출전한 기업 가운데는 세계의 과제 해결에 대한 사명감을 가지고 창업한 기업인 아이시넷 주식회사도 있었습니다. 1993년에 창업한 이 회사는 30년 이상 세계 150개국 이상의 개발도상 나라에서 진행한 농업과 수산, 보건, 교육, 산업개발, 복구 지원, 성차별 문제, 사회보장 등의 분야에서의 전문가를 통한 활동과 성과를 소개했습니다. 이 회사는 개발도상 나라의 개발 단계와 과제에 맞춰 높고 폭넓은 전문성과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질이 좋은 조언과 상담을 제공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농업 기술과 판매 방법에 대한 지원에 의해 농가의 수입 증가를 실현한 이야기를 소개한 자료를 보고 만약 북조선에서도 이 회사에 지금까지 쌓아올린 기술과 경험이 도입된다면 식량 증산과 농가의 수입 증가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또한 행사장에는 세계 각국의 문화를 소개하는 등의 많은 코너가 있었습니다만 그곳에는 일본의 민간단체인 북조선 난민구원기금의 코너도 있었습니다. 북조선 난민구원기금은 정부로부터 독립한 완전한 비정부 민간단체이며 굶주림 등의 이유로 북조선에서 중국에 와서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는 북조선 출신자들을 난민으로서 규정하고 지원 활동을 하고 있는 민간단체입니다. 원래는 1990년대 후반 이후 중국의 동북지방에서 사는 북조선 출신 고아들을 보호하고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그 북조선 난민구원기금 코너에는 북조선의 문화가 소개되었습니다만 일본의 고등학생, 대학생 등 많은 사람들이 북조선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었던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코너를 방문한 사람들 가운데는 북조선에 의한 일본인 납치 문제가 해결되고 북조선도 일본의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어 북조선 주민들의 생활이 좋아질 것을 기대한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저는 이번 글로벌 축제 재판 2024에 참가해 세계 평화와 발전, 개발도상 나라의 빈곤과 문맹을 퇴치하기 위한 일본 정부기관, 기업 및 민간단체들의 국제협력 활동 규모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큰 것에 놀랐습니다. 또한 개발도상 나라, 특히 아프리카 국가들의 빈곤을 퇴치하기 위해 수십 년 동안 어린이들의 교육과 의료 지원을 하고 있는 단체에는 여성들이 많고 또한 어린이들에게 기부를 하고 있는 일본인들이 많다는 사실을 새롭게 알았습니다. 오늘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에서는 글로벌 축제 재판 2024에 대해 저희 체험을 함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본 문화 소개 코너를 청취하고 계시는 북조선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상 일본 문화 소개 코너였습니다. 다음은 이번 주의 한 곡입니다. 이번 주는 1997년의 히트곡 이노우에 요스이, 오쿠다 타미오의 아리가또 고마워, 그리고 1990년의 히트곡 타마의 안녕 인류 두 곡을 보내드립니다. 그럼 들어보십시오. 실제 단파 라디오 방송에서는 이 시간에 음악을 보내드리고 있으나 이 인터넷판에서는 저작권 문제로 음악 연주를 생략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노우에 요스이, 오쿠다 타미오의 아리가또 고마워, 그리고 타마의 안녕 인류 두 곡을 보내드렸습니다.
이 방송 일본의 바람은 북조선에 의해 납치되어 지금도 여전히 북조선에 억류되어 있는 일본인들에 대해 알리고 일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일본 정부가 제공하는 방송입니다. 납치 문제 해결은 일본 정부에게 있어 한시라도 빨리 해결해야 할 최우선 과제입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에 의해 납치된 피해자분들의 안전을 확보해 한시라도 빨리 돌아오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다음 12명을 북조선에 납치당한 채 지금도 여전히 억류돼 있는 납치 피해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쿠메 유타카 씨, 요코타 메구미 씨, 마츠모토 교코 씨, 다나카 미노루 씨, 타구치 야에코 씨, 이치카와 슈이치 씨, 마스모토 루미코 씨, 소가 미요시 씨, 이시오카 토오루 씨, 마츠키 카오루 씨, 하라 타다아키 씨, 아리모토 케이코 씨. 그리고 이 밖에도 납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인식하에 일본 국내외로부터 정보를 수집하고 관련된 조사 및 수사를 강력히 추진하는 등 진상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에 대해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그들을 하루빨리 돌려보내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납치 피해자에 관한 정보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떤 정보든 좋으니 저희 쪽으로 보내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아울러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서도 협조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일본 정부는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 확보 및 정보 제공에 관한 여러분들의 협조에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그럼 헤어질 시간이 다 된 것 같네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